この男、ドムルドだ。
이 사람은 왜 쓰러져 있을까요?
暴行罪で指名手配されている元 A ランクのあの暴虐の騎士ドムルドか。
まさか。
신참아재 모험가 최강 파티에서죽을 정도로 단련해서 무적이 된다. 2024년 3분기 신작입니다. 접수원을 그만두고 모험가가 되기 위해 훈련을 한 지 2년.
私です、アリサです。
ああ、2年ぶりだな。落ち着きましょう。
접수원 동료를 도와주기 위해 한 명을 골로 보내는 주인공.
ああ、大丈夫。時代に
だよね。
아니, 모험가 등록을 하라 그랬더니 왜 사람을 골로 보내나.
ドムルドだ。暴行罪 で指名手配されている元 A ランクのあの暴虐の騎士ドムルドか。
자신의 실력을 모른 채 비정상적인 훈련만 받다가
むしろ大丈夫っこさへんか心配やで。先輩たちには遠い。
174センチね。
4242番174センチ。お、32歳。はあ。
さあ、まずは1日5万回殴り続けるのだ。
시험을 보고 있는 주인공. 아니, 그런데 왜 자기 힘을 모르는 거야?
F ランク冒険者が素手でグリーンスライムバッグを殴り飛ばし、
그러다가 관종이 되고 싶은 꼬맹이한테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해버린 주인공.
第五海底魔法を第一海底魔法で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해봤자 자기보다 뛰어난 거겠지 뭐. 그래서 귀족 꼬마들이란 참. 자신의 동생이 관종으로 데뷔를 못했다고 주인공에게 대결을 청하는 관종의 누나. 이래서 귀족 출신들은 안 돼.
さっきより3倍は早いがまだ遅い。とはいえ、迂闊に手を出せばまた必殺剣を繰り出されるかも。
これもかわすなんて何なんですの、この男。
間に合うか。
캬, 참교육 참 시원하다. 시간은 과거 시점.
下がっていてください。
평범하게 접수원 아저씨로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던 중
助けようとし
수상한 여자를 마주치는데 글쎄 S랭크랍니다. S랭크.
にギルド登録から
여기서부터 느낌이 솔 들어오죠. 아주 그냥. 다음날 저녁 망할 몬스터가 나타난 겁니다. 싹 잡아 죽이고 있었죠, 몬스터를. 왜냐면 S랭크니까. 그러다가 갑작스럽게 발작을 일으킵니다.
だってな。
第4回
다른 친한 모험가들이 몬스터들을 처리하러 와줍니다. 열심히 해서 이기는가 싶더니 갑자기 나타난 드래곤. 이들은 열심히 노력을 해서 드래곤에게 공격을 해봤지만 완전히 전멸되고 말죠.
私がドラゴンと戦うこと。
俺は夢を。
전멸한 모험가들보다도 용기를 내서 드래곤에게 맞서고 있을 때
スキルを獲得しました。
엄청난 능력으로 용을 처치한 우리의 주인공.
見えるほどの魔力が溢れだ。諦めることなく勇気だけを頼りに戦ったリック様なら、今からでも必ず強くなって共に戦うことができるはずです。
俺は冒険者になってもいいんだよな。随分遠回りしちまったけど。
はい。青色に光れば
드디어 임시면허증을 가지게 된 주인공. 이제 모험가로서 한 발을 딛나 싶었는데 웬 이상한 양아치 같은 귀족놈이 S랭크 이쁜 누님을 꼬시려고 합니다. 주인공의 모험가 시험을 망치려고 합니다. 참 어이없게도 관종놈의 형이자 시험 감독관입니다. 나라리 반이요. 야라리 반이야, 야라리 반.
に手加減する必要。それに担当が来た。
失礼ですが、なんですか。
원래 담당 시험 감독관이었던 사람은 주인공을 응원해줬지만
一次合格者を担当します。同じ中年として勇気づけられました。
이놈은 자신의 지위와 힘을 이용해서 시험 감독관을 바꿔버립니다.
昨日の香水男。
マジかよ。
ディルム
スラト。
もう一つの異名。
俺多分
書いて
一つ占って差し上げます。
그것도 모자라도 동생한테 순간이동 마법으로 시험을 보지 못하게 다른 곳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런데 이걸 어째 갑자기 등장한 이 세 명이 이들을 모두 작살내고
すんだこれこんなん
何をしているのだ。だというのになぜこん
喋る
だてめえ。
リックよ、試験かな。
おい、リーダー、さっさとうるせな。
うん、悪いが武器の強ないな。主の祝福ヒールライト。バランスが悪い。体は常に一つ。
喋るどころか魔法まで。
なあリック君、なら僕が平和的に。
何ですか。
この間開発したスーパーホ
他のやつから始末
ことや。なかなかの出来やな。さ、ちょっと待て。なんや。
間違いない、彼らは。
が欲しかったら動くんじゃ。
お前なんてことを。死にたい。
この人何してるの？何して遊ぶ？
お前は黙れ。
ああ。
終わっオリハルコンフィスト。
주인공을 시험을 보게 합니다.
待たせてすまない。どうか許してくれ。
주인공은 시험을 보러 가던 중 진짜 시험관 담당 시험관이 다행히 탈출해서 진상을 알려줍니다.
少々の通りさ。
무자비하게 무식하게 귀족이 무식하게 자기 힘을, 그것도 무식한 자기 힘을 진짜 힘, 진짜 주먹으로, 진짜 마법 주먹으로 공격해서 결국은 담당관을 치사하게 바꾼 것을 알게 된 우리의 주인공. 과연 우리의 주인공은 이놈의 양아치, 생양아치 같은 담당관을 이기고 당당히 모험가에 합격하고 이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요? 2024년 3분기 신작 2018년 라이트노벨을 시작으로 2020년 만화 연재, 그 인기에 힘입어 2024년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진 이름도 길어 신참 아재 모험가 최강 파티에서 죽을 정도로 단련해서 무적이 된다 이었습니다.